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 이벤트 보스죠. 러닝 죠스 토벌할 때 사용하기 좋은 파티 조합 추천 영상입니다. 일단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파티는 이렇게 어 삼성 메구밍, 그리고 수영복 위즈, 사성 더스트, 사성 츠루기, 그리고 삼성 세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 이 앞에 메구밍이 아닌 다른 뭐 암속성 멜리사나 아이리스 같은 캐릭터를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번 보스가 물속성이고 불속성에 대한 저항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메구밍 궁극기인 불속성 Explosion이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안 박히더라고요.
紅魔族は日に一度爆裂魔法を。
그래서 만약에 암속성 멜리사나 아니면 아이리스 같은 캐릭터를 이미 키우신 분들이라면은 이 메구밍 위치에다가 암속성 멜리사나 아이리스를 넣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수영복 가차를 뽑았는데요. 어, 위즈는 먹었는데 아쿠아는 아쉽게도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쿠아 대신에 세실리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조합으로는 어, 하드는 대충 팔십 퍼센트 정도 피를 깔 수 있고 expert는 삼십삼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조합을 만약에 맞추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어, 이 정도 조합을 맞추면은 하드는 이 트, 익스는 삼 트에서 사 트, 근데 웬만하면 삼 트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트 정도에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어, 사성 더스트도 사성 미츠루기도 없고 이번 수영복 이벤트도 하지 않아가지고 사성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 굳이 사성 캐릭터를 뽑아서 들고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삼성 캐릭터를 이용해서 비슷한 덱을 짜봤거든요. 제가 직접 융융이나 리아를 키워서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아마 삼성 메구밍이나 삼성 더스트가 어느 정도 딜링을 충분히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드 난이도에서는 이렇게 캐릭터 세 개를 사용하기만 해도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번개 속성 캐릭터 중에 데미지가 그렇게 잘 나오는 캐릭터가 딱히 없거든요. 그래서 좋은 사성 캐릭터를 많이 키우신 분들은 굳이 번개 속성 캐릭터를 추가로 키우지 마시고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던 속성을 잘한 사성 캐릭터를 사용하셔가지고 딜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 보스는 어, 별로 데미지가 강하지도 않고 이번 가차에서 좋은 캐릭터들도 많이 뽑을 수 있으니까 아, 다들 열심히 키워가지고 최대한 많은 보상 먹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도 일단은 어, 열심히 키워가지고 하드 원트클에 도전해보고 만약에 하드 원트클에 성공한다면은 그때 다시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コノスバ。